안녕하세요. 팀원끼리 모르는 팀의 발표를 맡게 된 김 Subin입니다. 먼저 목차를 소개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주제에 관해 설명드리고 이후 주제와 연관된 취미생활 영화와 음식 소비 배달 음식에 관하여 발표하고 최종 결론을 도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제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제공하는 코로나십구 현황 씨에스브이 파일을 사용하고 Matplotlib과 Pandas, NumPy 등을 활용하여 만든 그래프입니다. 일일 코로나 확진자 수와 누적 코로나 사망자 수는 현재 코로나가 매우 심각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가 현재 우리의 생활에 어떠한 영향을 미쳤는지 궁금해졌고, 이를 기반으로 웹 크롤링을 이용하여 코로나가 취미생활과 음식 소비 문화에 미친 영향을 분석하기로 정했습니다. 왼쪽의 word cloud는 인스타그램에서 음식, 취미, 코로나의 키워드를 지닌 해시태그를 크롤링해서 파이썬으로 제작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코로나가 취미생활에 미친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화관 입장권 통합 전산망에서 제공하는 영화마다의 극장 누적 관객 수와 온라인 이용 건수를 웹 크롤링하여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첫 번째 분홍색 그래프는 이천십구 년에 각각 영화에 따른 극장 관객과 온라인 관객의 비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무려 비율의 사십 퍼센트에 다다를 정도로 극장에서 영화 감상이 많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파란색 그래프를 보면 이천이십 년에는 대부분 비율이 오에 가까운 낮은 극장 영화 시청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 관객이 증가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그래프를 보시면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으로 가면서 극장 관객과 온라인 관객의 비율이 매우 감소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위 그래프는 월별 코로나 확진자 수를 나타낸 꺾은 선 그래프와 월별 극장 관객과 온라인 관객 비율을 나타낸 막대 그래프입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함에 따라서 막대 그래프가 매우 감소함을 알 수 있습니다. 잠시 코로나가 잠잠해지자 다시 막대 그래프가 증가하였습니다. 이를 통하여 사이트에서 제공되지 않은 이천이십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 년 십이월을 예측해 보았습니다. 확진자가 더욱더 급증하는 현재 온라인 관객과 극장 관객의 비는 더욱더 감소할 것입니다. 이번에는 인스타그램에서 주어진 해시태그를 사용한 게시물들의 업로드 날짜를 크롤링하는 코드를 사용하여 홈시어터 해시태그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게시물의 업로드 날짜를 월별로 구분한 결과 코로나가 시작된 이월 말을 기점으로 삼월경 홈시어터의 태그 수가 증가하였습니다. 다시 태그 수가 감소한 형태를 띠지만 코로나 전과 비교한다면 게시물 수가 많아졌습니다.
세 번째로 코로나가 음식 소비에 미친 영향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네이버 데이터랩에서 제공하는 씨에스브이 파일을 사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 보라색이 코로나, 파란색이 배달 음식에 관한 상대적인 검색량입니다. 코로나의 검색수가 압도적으로 많아서 배달 음식 검색수가 비교적 적어 보이게 나타나지만 코로나 검색이 급증할 때 배달 음식 검색도 급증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인스타그램을 통하여 각종 해시태그의 업로드 날짜를 크롤링하거나 관련 해시태그를 크롤링하는 코드를 사용하여 분석해보았습니다. 배달음식 맛집과 배달의 민족 리뷰 두 단어를 기점으로 게시물 수를 크롤링하여 월별로 정리한 그래프입니다. 두 그래프 모두 코로나 전에 비하여 코로나 이후 게시물 수가 증가하였습니다. 이는 코로나 이후 사람들이 배달음식에 관한 이용이 높아졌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배달음식 맛집 해시태그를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으로 비교해본 결과 이천이십 년에 게시물이 더욱더 증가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사회적 거리두기, 요기요, 집콕, 배민 등의 단어는 삼 일 동안 엄청나게 많은 게시물들이 생성되고 있습니다. 또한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를 웹 크롤링 해본 결과 오 인 이상 집합금지 식당이 실시간 검색어에 올라왔습니다. 이는 코로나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가 진행되면서 식당까지 영향을 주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결국 배달음식이 증가하게 되는 원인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결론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코로나는 취미생활에 있어서 극장 관객 수가 감소하고 온라인 관객 수는 증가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또한 홈시어터 게시물 수가 증가하는 결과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결국 코로나가 외부 취미생활도 내부 취미생활로 가져왔음을 보여줍니다. 코로나는 음식 소비에 있어서 배달음식 관련 게시물들이 급증하는 결과를 가져왔고 외식을 막아 배달음식을 증가시켰습니다. 결국 코로나는 배달음식 섭취 증가로 이끌었고 음식점 운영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따라서 코로나는 취미생활과 음식 소비 문화를 집 안으로 끌어들이는 변화를 주었습니다. 지금까지 팀원끼리 모르는 팀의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